자, 132쪽에 유제 4번 보자. 유제 3번은 너희들이 이따 문제 푸는 시간에 한번 풀어보세요.
네.
자,
쌤들 왜 3번 푸셨으면서 3번 안 치고 4번 하세요?
아, 유제 6번이구나. 유제 6번.
아니, 5번, 5번.
5번 했다.
왜 안 본
아,
유제 6번.
척하세요? 너무 킹받네.
자, 유제 6번 보세요.
왜 당황하세요?
133쪽.
예.
아까 이 전 시간에가 유제 3번까지 한 거지?
아니요, 5번까지 했는데요.
아니.
5번은 쉽다고 선생님이 혼자 쓰라고 하셨잖아.
전 시간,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전에. 자, 유제 6번 보자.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는 4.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은 3. 자, 이거는 둘 다 2차식인데 뭐 인수분해도 다 불가능해요. 1차식이 안 나오는 경우. 그러면 자, 봐봐. 얘는 근과 계수, 그렇지. 근과 계수의 관계로 이용해주면 돼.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그래서 x 더하기 y를 a로 바꾸고 x 곱하기 y를 b로 바꾸는, 이 처음 보죠? 이렇게 해주면 돼요.
<laughs> 아깝잖아요.
그러면 봐봐. 그러면 자, x제곱 y제곱 얘는 결과적으로 이거잖아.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4잖아. 그죠? 그럼 x제곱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죠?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4 이렇게 되고, 자, 여기 아래에 있는 식은 자, x제곱 y제곱 플러스 xy니까 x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xy죠? 그것이 3. X 플러스 y를 a로 xy를 b로 바꿔보자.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a는 4. 그 다음에 얘는 a제곱 마이너스 b는 3. 이렇게 해주면 되지. 그래서 자, 얘를 a제곱 마이너스 3으로 b를 바꿔주면 돼. B 대신 a제곱 마이너스 3으로. 어디에다가? 위에 있는 식에다가. 위에 있는 식에다가. 그러면 a제곱, 자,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자, a제곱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는 0. 그럼 b 자리에 a제곱 마이너스 3으로 이렇게.
그럼 a제곱 마이너스 2a제곱이니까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 상수항이 플러스 4, 아 플러스 6이죠? 플러스 6 마이너스 4니까 플러스 2는 0. 여기다 마이너스 1 곱해서 이렇게 해주면 a 플러스 2 a 마이너스 1은 0. 그러면 a 값이 마이너스 2일 때 a 값이 1일 때 a 값이 마이너스 2일 때 b 값
1.
1이고 a 값이 1 여기다 대입하면 돼.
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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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대입하면은 마이죠.
마이.
그럼 이거를 다시 돌려놓으면 되지.
2,
예.
굉장히 귀여우시네요.
자, 그러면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xy는 1, 그
0,
마일 마일.
다음에 x 플러스 y는 1, xy는
1, 2,
마이. 그러면 더해서 마이너스 2 곱해서 1 나오는 게 뭐 있어?
마일 마일.
말.
저를 믿으시죠.
마 1, 마 1, 그지? 근데 얘는
하나밖에 없네.
하나밖에 없지. 마 1, 마 1, 또 마 1, 마 1 쓰면 안 되지?
마이너스
그 다음에 얘는
응?
얘는 2하고 마일.
중국이죠.
2하고
마일.
중국,
2하고 마 1, 그죠?
예.
중국인
중국인인 줄 알았다는데요, 얘가?
2하고
정말 하지 말라고.
<laughs> 마 1, 마일하고 2.
2.
아, 선생님 자꾸 이다교가 유지도 저한테 붙여요.
그래서 한 쌍, 두 쌍, 세 쌍이 정답인데, 자, x 마이너스 y의 값을 모두 구하래.
중국인이요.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y 0.
마이너스 2,
여기서 이거 빼봐. 3. 여기서 이거 빼봐. 마삼.
3.
이렇게 세 개죠?
2,
아, 화려고 나가시게요? 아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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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나가면 김민성.
아이, 설마.
에이.
진짜 나가면 이건 진짜 민성이에요.
이건 진짜 진짜
에이 에이.
김상호요.
아니, 상호보다 민성이.
상호보다 민성이지.
야, 너 왜 상호랑 친한 척하냐?
너 상호랑 무슨 사이야?
아니,
뭐야?
자, 134페이지.
아, 진짜 민성이다.
아, 진짜.
민,
와, 진짜.
자무리.
아, 제발요.
아, 진짜 민철이세요?
자무리.
와, 차민철인데?
자, 유제 7번. 아, 그렇게 부르지 마.
네?
중,
김민철이라고 따로 있어요.
자, 둘레 중에
노민철이야.
노민철, 노민철.
아, 그래?
어디지?
둘레 길이의 차가 4인 두 정사각형이 있다. 자, 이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이 25일 때 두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의 합을 구하시오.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면 보세요. 자, 요렇게 한 변의 길이를 x, y로 두자. 왜 만져?
네?
감독 감독.
뭘 만져요?
왜 만져, 임마? 영상 찍고 있는 건데. 이상한 놈이야. 왜 만져?
안 만졌어요.
만지지 말자.
자, 봐봐.
응.
둘레의 길이의 차가 4래요. 그러면 자, 지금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을 x라고 잡으면 4x-4y가
0.
둘레의 길이의 차가 4. 그럼 이렇게 되는 거지.
네.
X 빼기 Y가 1.
그 다음에 넓이의 합이 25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20.
25다. 그래서 요거 4로 나눠서 x-y가 1, 그 다음에 x제곱 y제곱이 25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잘 봐. 앞에서는 x 플러스 y 값이 나왔는데 여기서는 지금 x 마이너스 y 값이 나왔지.
아이고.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x 플러스 y를 a로 두고 xy를
굳이 그렇게 해야 돼요?
b로 두면 돼요.
그냥
아, 그럴 필요 없네. 그럴 필요 없네. 미안, 미안, 미안. 그럴 필요 없네. 봐봐.
역시
요거
음.
자,
X는 Y,
곱셈.
x-1은 y. 그래서 y를 x-1로 바꿔주면 돼. 아래식에다가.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1의 제곱 마이너스 25는 0 이렇게 되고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4는 0 이렇게 되고, 그럼 양변 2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2는 0. 그럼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3은 0.
X는 4.
자, x가 4일 때 x가 마이너스 3일 때 마이너스 3은 안 나오죠?
근데 X가 마이너스 3일 때
길이니까.
네.
X가 4면은
Y가 3.
y는 3 이렇게 나오죠.
둘레의 합이
그러니까 이 넓이 여기 16이죠? 아, 뭐라고 나와있어?
둘레의 길이요.
둘레의 합
둘레의 합, 둘레
그래서
16 더하기 12
16 더하기 12죠?
16 더하기 12.
28.
28.
28이죠?
네.
둘레의 합이니까 이렇게 구해주면 돼요.
네. 음.
어디까지 나가실 거예요?
유제 9번까지 할 거야. 자, 유제 8번.
네.
자, 어떤 상품의 하루 매출이 300만원인 매장에서 이 상품의 가격을 1만원 할인하여 판매하였더니 하루 판매량이 20개 증가하여 매출이 20만원 늘었다. 자, 이때 가격을 할인하기 전 상품의 하루 판매량을 구하여라. 그러면 이건 어떻게 잡으면 되냐면, 봐봐. 하루 판매량 모르고 그 상품의 가격도 몰라. 그래서 상품 한 개의 가격을 X 10,000원이라고 해보자. 10,000원 단위는 그냥 잘라버릴 거야. 그 다음에 하루 판매량을 Y개. 하루 판매량 Y개. 이렇게 잡을 거야. 자, 어떤 상품의 하루 매출이 300만 원이야. 그럼 매출이라는 거는 한 개의 가격 곱하기 판매량 이거지. 이게 300이라는 거야. 알겠죠? 그 다음에 1만원 할인하였더니 그러면 x-1 이게 한 개의 가격.
네. 곱하기 y.
너 뭐해?
응?
매출이 20, 판매량이 20개 증가했어. 판매량. 그럼 y 플러스 20 해서 판매량이 20만원 늘었어. 그러면 320만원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자, 이거 아래에 있는 식은 전개해서 xy 플러스 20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40은 0 이렇게 되겠지.
네.
그죠?
네.
자, 그러면 이거 막 뒤죽박죽 돼 있어. 지금 봐봐. X 곱하기 y가 300이고 xy 곱하기 xy 플러스 200 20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40은 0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 여기 xy를 일단 300으로 바꿔. 300으로 바꿔주면 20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40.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20x 마이너스 40은 y 이렇게 되겠지?
네.
그거를 다시 이 요식에다 대입하면 돼. 요식에다가.
귀찮다.
그러면 x y 마이너스 300은 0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20x 제곱 마이너스 40x 마이너스 300은 0. 양변 20으로 나눌 수 있죠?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5는 0. x 마이너스 5 x 플러스 3은 0.
플러스.
그럼 x는 5밖에 안 되지?
네.
네.
자, x가 5면 y는?
Y는 60.
600.
그렇지, 60.
600 이러네.
그래서 한 개의 가격이 5만원이고 하루 매출이 60개였다는 거야. 그러면은 할인하기 전 하루 판매량 몇 개?
60.
그렇지, 60개라고 써주시면 돼요. 한 개의 가격은 5만원.
와우.
감사합니다.
얼마나. ADHD 체지요. 조용히 해.
13이야.
자, 그 다음 유제 9번.
야.
지름의 길이가 15cm인 원에 내접하는 직각삼각형이 있다. 자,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54 제곱센티미터일 때 이 직각삼각형의 빗변이 아닌 두 변의 길이를 구하여라. 지름의 길이가 15인.
데이터비 뭐죠?
자, 잘 봐. 이게 중2 과정에서 외심 있지, 외심.
네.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어디에 위치한다고 배웠어?
빗변의 중점.
빗변의 중점.
중점.
그지? 그러면 직각삼각형이 원 안에 접하려면 반드시 빗변이
지름.
지름이 될 수밖에 없어요. 다른 방법으로 나올 수가 없어. 알겠지? 다른 방법으로 안 나와요. 그래서 자, 여기가 원의 중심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지름이 15야. 여기가 15야. 이렇게. 그리고 얘가 직각이고 이렇게. 그래서 가로 세로를 각각 x, y로 두면 돼. 가로를 x, 세로를 y로 두면 돼요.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x 플러스 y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얼마? 피타고라스 225. 15에 제곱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넓이가 54래요.
6, 9,
그러면 x, y, x 곱하기 y는 얼마?
54.
108. 삼각형이니까 나누기 2 해서 54니까.
네.
이거 아까 그거 써주면 돼.
그게 뭐야?
합곱.
아,
X 플러스 y는 a로 잡고 x 곱하기 y는 b로 잡고. 그러면 x제곱 y제곱이 225다. 자, 이거는 a제곱 마이너스 2b는 225. b값은 그냥 108 딱 나오지? 108을, b값 108을 위에 있는 식에다 대입하면 a제곱 마이너스 216은 225잖아, 그죠?
네.
응. 그러면 a제곱은
41.
441.
A는 21.
21의 제곱이 441이니?
네.
와우. 원래 풀마 21인데 XY가 양수니까 A 자체가 X 양수의 합이잖아, 그지? 어. 그럼 B 값은
네.
12랑 9 아니에요?
아까 108이었지?
네.
그래서 X 플러스, 자, 그렇지.
제가 12랑 9래요.
한번 해보자. 자, 합이 21, 곱이 108 나오는 게 뭐 있어?
12랑 9.
12랑 9.
12랑 9?
아, 딱 되네.
와우.
와우.
그러면 12랑 9 아니면
Yes, yes.
9랑 12.
9랑 12. 아무튼 빗변이 아닌 두 변의 길이를 구하시오.
X가 더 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9cm, 12cm 이렇게만 써주면 돼.
네.
9cm, 12cm.
와, 자리 바꿔요, 이제.
바꿔, 안 돼.
아니
아, 재밌게
왜요?
왜 자꾸
자,
방귀 같아요.
재밌잖아요.
기망하세요?
방귀 같아요.
아, 쌤. 왜 자꾸 구라를 치시는지 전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그니까요.
구라가 뭐야, 임마.
아니, 거짓말을
거짓말.
방귀 같아요.
치시는지.
거짓말이라고 승화시키세요.
승화요?
승화요.
순화. 자,
아, 순화.
방귀 같아요.
다 풀었다.
오늘 1월 19일.
기화시킬게요.
아니, 순화.
아, 승화.
순화 말고.
재밌다.
얼마?
아,
아, 돌아버리겠다.
페이슨 또 있어요?
세상에는 안 내줄게.
아니 이런 민성이 같은.
인성이다.
그런 분 아니셔.
입 다물여.
아,
지유야, 점심에 달고나 라떼 먹자.
베센 줘봐, 베센.
규민연아.
자기야, 나랑 육지빵 판 어때?
이게 뭐야?
아니,
떠들면 진도 나가요.
근데 자리를 일단.
일단 자리를 바꾸는.
아, 진짜 자리 바꾸면 안 돼요?
아니, 특히 저 뒷자리, 제발 뒷자리, 제발.
나 공규 선생님 다무려 1시간 듣고 싶어.
저 목 아파 뒤질 것 같아.
나 무려
아직 안 뒤졌어.
나무려
아니, 이게 뒤질 것 같아.
나무려 모음집 1시간. 아, 나 그거 듣고 싶어.
모음집 한 시간
나무려 모음집.
아,
만들지 않아, 진짜.
자, 적어. 적으세요.
저거요?
안 돼.
아니 저 뭐가
자리.
김치용 콜록콜록
네, 티처 공선생님.
알바노.
콜콜.
뭘 선?